눈밑 지방이나 처짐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지만 정작 제대로 된 설명을 듣지 못해서 헤매는 분들을 저는 너무 많이 봤습니다. 어떤 분들은 단순히 붓기 문제인데 지방 때문이라고 생각하시고, 또 어떤 분들은 지방 돌출이 심한데 그냥 피곤해서 그런 거라고 넘겨버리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현장에서 수많은 분들을 만나며 깨달은 것들, 그리고 제가 실전에서 직접 써왔던 방법들만 골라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삼십 년 동안 눈과 노화를 연구해온 박사 김도연입니다. 누구보다 가까이에서 눈밑 문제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생기고 어떤 과정을 거쳐 달라지는지 지켜봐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늘만큼은 숨김없이 핵심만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실 눈밑이 불룩해지는 이유는 한 가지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지방 때문이고, 어떤 분들은 탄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고, 또 어떤 분들은 붓기와 순환 문제가 더 큰 원인이죠. 그런데 이걸 구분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눈밑이 왜 불룩해지는지, 왜 꺼지는지, 그리고 왜 점점 더 피곤해 보이는지 그 원인부터 제대로 정리해 드릴 거예요. 집에서 할 수 있는 홈케어부터 시작해서 언제쯤 관리 방식을 바꿔야 하는지, 그리고 필요하다면 어떤 시술이나 방법을 고려해야 하는지까지 단계별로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만 제대로 이해하시면 눈밑 관리에 대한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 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물어보세요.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며칠 전에도 제 지인의 어머니 육십팔 세 박영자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예전보다 눈밑이 자꾸 불룩해지고 그늘이 져서 사람들 앞에 나서기가 싫어진다고요. 아침마다 눈을 뜨면 더 피곤해 보이고 손녀가 찍어준 사진을 보고 깜짝 놀라셨대요. 거울 볼 때마다 왜 이렇게 늙어 보이나 싶어서 자꾸 신경 쓰이신다는 거죠. 제가 직접 눈을 보니 지방이 튀어나온 것도 분명히 있었지만 붓기가 함께 겹쳐져 있었고 피부 탄력도 꽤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우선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림프 마사지와 안구 운동부터 알려드렸죠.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는데 일주일쯤 지나고 나서 표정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눈 밑에 무거움이 줄고 그늘이 옅어지면서 얼굴이 훨씬 밝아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본인도 놀라셨고 저도 기뻤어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눈밑 문제는 단순히 한 가지 원인 때문이 아니라 여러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뒤에 나올 내용을 놓치시면 정작 여러분에게 필요한 핵심 방법을 못 찾으실 수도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눈밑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눈밑 지방과 처짐을 만드는 요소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먼저 나타나는 변화가 바로 피부 탄력 저하예요. 눈밑 피부는 다른 부위보다 훨씬 얇고 연약해서 탄력을 잃는 속도가 빠릅니다. 탄력이 떨어지면 지방을 제대로 지지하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 지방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밀려 나오면서 불룩하게 보이는 거죠. 국내 피부 노화 연구 자료를 보면 눈밑 진피층은 다른 부위보다 더 빠르게 탄력을 잃는다고 보고되고 있어요. 한국노화연구센터에서 발표한 내용인데 눈밑은 정말 특별히 더 신경 써야 하는 부위라는 뜻이죠. 칠십이 세 김지환 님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어느 순간부터 눈밑이 점점 내려앉는 느낌을 받으셨는데 알고 보니 탄력 저하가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수분 크림을 바른 뒤에 눈꼬리에서 코 옆으로 부드럽게 쓸어주는 림프 마사지를 삼 분씩 반복하라고 알려드렸어요. 이 동작만 매일 해도 눈밑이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거든요. 다만 눈밑 피부는 정말 얇아서 강하게 문지르면 오히려 잔주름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언젠가부터 눈밑 탄력이 약해진 걸 느끼신 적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이 마사지를 시작해 보시면 좋겠어요. 탄력 저하는 한 번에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라서 꾸준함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런데 눈밑이 불룩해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지방 때문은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 바로 붓기와 순환 저하 문제입니다. 사실 눈밑이 불룩한 줄 알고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 중 상당수는 실제로 붓기와 림프 정체가 더 큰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얼굴 림프 순환 장애는 눈밑 부종을 유발하고 지방 돌출과 유사한 모양을 만든다는 국제피부생리학회의 보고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지방이 많아서 불룩한 게 아니라 림프가 제대로 흐르지 않아서 부어있는 상태일 수 있다는 거죠. 육십육 세 조미정님이 대표적인 사례예요. 아침마다 눈밑이 심하게 붓는다며 오셨는데 제가 보니 지방보다는 림프 정체가 문제였어요. 그래서 마사지를 알려드렸고 붓기가 빠지면서 고민이 절반 이상 해결됐습니다. 코 옆, 광대, 귀 앞, 목까지 이어지는 림프절 경로를 부드럽게 쓸어주는 마사지 루틴을 매일 반복하면 효과가 정말 빨라요. 다만 스킨케어로 충분히 미끄러움을 만든 뒤에 해야 피부가 자극받지 않으니까 이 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도 아침마다 유난히 부어 보일 때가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림프 마사지를 먼저 시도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붓기만 빠져도 눈밑이 훨씬 깔끔하게 정리되거든요. 물론 실제로 눈밑 지방 돌출이 원인인 경우도 많습니다. 탄력이 떨어지면 지방이 피부를 밀어내면서 볼록해지는데 이게 바로 전형적인 지방 돌출 현상이에요. 눈밑 지방 돌출은 노화 속도와 비례하며 사십 대 이후 급격히 증가한다고 국내 분석 자료에서도 제시되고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죠. 칠십 세 박상욱님은 갑자기 눈밑이 볼록해졌다며 오셨는데 지방 돌출이 주요 원인이었어요. 이런 경우에는 안구 운동으로 눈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위, 아래, 좌우 원형 돌리기 동작을 삼 세트씩 시행하면 지방 돌출을 늦출 수 있어요. 다만 과도하게 힘주면 눈에 피로가 쌓일 수 있으니까 가볍게 실시하는 게 중요합니다. 눈밑이 볼록해져서 나이 들어 보인다는 말 들은 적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안구 운동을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변화가 느껴질 거예요. 지방 돌출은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늦추는 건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또 하나 중요한 원인이 바로 급격한 체중 변화예요. 갑자기 살이 빠지면 눈밑 지방이 남아서 튀어나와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체중 감량 자체는 건강에 좋지만 너무 빠르게 살을 빼면 피부가 따라가지 못해요. 급격한 다이어트는 피부 탄력 저하를 촉진한다는 한국피부생리학회의 보고도 있습니다. 살은 빠졌는데 피부는 그대로라서 늘어져 보이고 눈밑 지방은 그대로인데 주변 조직만 빠지니까 상대적으로 더 불룩해 보이는 거죠. 육십사 세 오세라님이 바로 이런 케이스였어요. 체중 감량 후 눈밑이 더 꺼지고 불룩해 보여 고민이 심해졌습니다.
그래서 체중 감량 시에는 충분한 수분 섭취와 탄력 유지 마사지가 함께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다이어트 중 눈밑이 더 나빠진다면 속도를 조절해야 합니다. 급하게 빼는 것보다 천천히 꾸준히 빼는 게 눈밑 건강에도 훨씬 좋아요. 살 빠지고 오히려 눈밑이 더 도드라져 보인 적 있나요? 그렇다면 다이어트 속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길 권합니다. 피부 건조도 눈밑 처짐을 만드는 중요한 원인이에요. 건조해지면 미세 주름이 늘고 눈밑이 함께 처져 보입니다. 수분 부족은 눈밑 잔주름을 가장 빠르게 악화시키는 요소로 한국피부건강연구원에서도 보고하고 있어요. 눈밑은 원래 피부가 얇아서 수분이 쉽게 빠져나가거든요. 그래서 보습을 제대로 안 하면 금방 주름이 생기고 처져 보이는 거죠. 육십구 세 문경애님은 겨울마다 눈밑 주름이 심해졌는데 보습을 강화하자 안정적으로 유지됐어요. 가벼운 수분 크림을 얇게 바르고 눈가 전용 보습을 꾸준히 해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다만 오일 성분이 많은 제품은 눈가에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되도록 가벼운 제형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요즘 눈밑이 유난히 건조하고 주름이 늘어난 느낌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보습부터 다시 점검해 보세요. 수분만 충분히 채워줘도 눈밑이 한결 부드러워지고 주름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눈밑 문제는 한 가지 원인만으로 생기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탄력 저하, 붓기, 지방 돌출, 체중 변화, 건조함 이 모든 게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방법만 고집하면 효과를 보기 어려워요. 여러분의 눈밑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필요한 관리를 복합적으로 해야 진짜 변화가 생깁니다. 이제 이 원인들이 어떻게 해결로 이어지는지 확장 본론에서 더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코 옆, 광대, 귀 앞, 목까지 이어지는 림프 흐름을 따라 순환을 개선하는 삼 분 림프 마사지 루틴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 마사지는 정말 간단한데 효과가 빠르게 느껴지거든요. 눈꼬리에서 코 옆으로, 귀 앞에서 목으로 부드럽게 삼 분만 쓸어내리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림프가 막혀 있던 게 풀리면서 붓기가 빠지고 눈밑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다만 마른 손으로 하면 자극이 생겨 주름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크림이나 오일을 바른 뒤에 하셔야 합니다. 이 루틴 매일 실천해 보실 의향 있으신가요? 한 달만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거예요. 눈 주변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들어 지방 돌출을 늦추는 안구 근육 강화 운동도 정말 중요합니다.
눈을 위아래, 좌우로 천천히 이동시키고 그 다음 삼백육십 도로 천천히 회전시키는 동작을 삼 세트 반복하면 돼요. 이 운동은 눈 주변 근육을 깨우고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만 힘을 과하게 주면 오히려 피로도가 쌓이니까 편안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눈을 돌렸을 때 시원한 느낌 드신 적 있으신가요? 그 느낌이 바로 근육이 활성화되는 신호예요. 눈밑 꺼짐은 지방 부족이나 피부 탄력 저하로 생기는데 이런 경우에는 눈밑 전체를 손가락으로 가볍게 눌러 순환을 돕고 따뜻한 찜질을 삼 분 정도 해주는 게 도움이 됩니다. 꺼진 부위에 혈액순환을 촉진하면 피부가 조금 더 탱탱해지고 음영이 옅어지는 효과가 있어요. 다만 과한 압박은 더 꺼진 것처럼 보일 수 있으니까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쓰다듬듯이 해주세요. 눈밑이 유독 음영지게 보일 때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찜질과 가벼운 압박을 병행해 보시면 좋습니다. 아침 붓기는 림프 정체의 신호예요. 미지근한 물로 세안한 후 눈가를 일 분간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것만으로도 아침 붓기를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찬물이나 얼음을 바로 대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미지근한 온도로 시작하는 게 좋고 세안 후 바로 림프 마사지를 해주면 효과가 배가 돼요. 아침마다 붓는 타입이신가요? 그렇다면 이 루틴을 꼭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하루를 시작할 때 눈밑이 가벼워지면 하루 종일 표정이 달라지거든요. 수면 부족은 눈밑 탄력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탄력을 관리하는 게 정말 중요해요. 하루에 일곱 시간은 자고 저염식을 유지하고 하루에 십 분이라도 눈을 쉬는 시간을 만드는 것만으로도 눈밑 상태가 많이 달라집니다. 또 과한 눈 화장은 피부가 얇은 눈가에 부담을 주니까 되도록 가볍게 하시는 게 좋아요. 평소 눈을 쉬게 해주는 시간이 있으신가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보면 눈 주변 근육이 긴장하고 피로가 쌓여서 눈밑 처짐이 빨라질 수 있거든요. 홈케어로 개선되지 않는 지방 돌출이나 심한 꺼짐은 시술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소량의 필러나 콜라겐 개선 시술 등으로 일 차 보완하는 방법도 있어요. 다만 과한 볼륨 시술은 오히려 부자연스러워질 수 있으니까 조금씩 단계적으로 하는 게 중요합니다. 집에서의 관리만으로 충분하다고 느끼시나요? 아니면 조금 더 적극적인 방법이 필요하신가요? 이건 개인차가 크니까 본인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 심한 지방 돌출이나 피부 처짐은 재배치나 절개 방식으로 평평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해서 지방 재배치 또는 하안부 절개 여부를 결정하는 게 중요한데 상담 없이 무작정 결정하는 건 위험합니다.
수술은 효과가 분명하지만 회복 기간도 있고 리스크도 있으니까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수술은 어느 정도까지 고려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홈케어와 시술, 수술은 각각 장단점이 다르니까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오늘 이야기 전체를 마무리하면서 지금 무엇부터 시작해야 할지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많은 분들이 눈밑 지방은 기계나 제품으로 해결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순환, 탄력, 지방 구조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단순히 한 가지 방법만 쓰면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홈케어를 꾸준히 했을 때는 분명히 변화가 생기고 시술과 수술도 정확한 판단 아래 선택하면 충분히 도움될 수 있어요. 잘못 관리하면 더 피곤해 보이고 지방 돌출과 꺼짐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림프가 막히면 붓기가 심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면 주름이 깊어지고 건조하면 잔주름이 늘어나죠. 이런 게 쌓이면 눈밑이 점점 무겁고 어두워 보이면서 실제 나이보다 훨씬 더 늙어 보일 수 있어요. 그냥 방치하면 몇 년 안에 눈밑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오늘 알려드린 루틴을 꾸준히 하면 눈밑의 무거움이 사라지고 표정이 훨씬 밝아집니다. 림프 마사지만 매일 삼 분씩 해도 붓기가 빠지고 안구 운동을 병행하면 근육이 단단해지면서 지방 돌출이 늦춰져요. 보습을 꾸준히 하면 잔주름이 줄어들고 수면과 저염식을 유지하면 탄력이 유지되죠. 이 모든 게 합쳐지면 눈밑이 전체적으로 맑아지고 깔끔해지면서 인상 자체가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해야 할 단 하나를 고르라면 저는 삼 분 림프 마사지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가장 쉽고 가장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눈꼬리에서 코 옆으로, 귀 앞에서 목으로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동작을 매일 반복하면 일주일 안에 변화가 느껴질 거예요. 처음엔 귀찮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막상 해보시면 눈밑이 가벼워지고 시원해지는 게 느껴지니까 자연스럽게 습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안구 운동도 함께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눈을 위아래, 좌우로 움직이고 천천히 돌리는 동작을 하루에 삼 세트만 해도 눈 주변 근육이 단단해지면서 지방 돌출을 늦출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만 꾸준히 하셔도 눈밑 관리는 절반 이상 성공하신 거예요. 보습도 절대 잊지 마세요. 눈밑은 정말 얇고 연약한 부위라서 수분이 쉽게 빠져나가거든요. 가벼운 수분 크림을 매일 발라주고 건조할 때는 눈가 전용 제품을 덧발라 주시면 잔주름이 많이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충분히 자고 저염식을 유지하고 하루에 십 분이라도 눈을 쉬게 해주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이면 눈밑이 정말 달라집니다. 만약 홈케어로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지시면 시술이나 수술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소량의 필러나 콜라겐 시술로 일 차 보완할 수도 있고 심한 경우에는 지방 재배치나 절개 방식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건 반드시 전문가와 충분히 상담한 뒤에 결정하셔야 해요. 무작정 하는 건 위험하니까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영상도 바로 보실 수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먼저 실천하고 싶은 부분이 어떤가요? 림프 마사지인가요? 안구 운동인가요? 아니면 보습 관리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눈밑 고민이 조금이라도 해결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